안녕하세요, 강풍입니다. 자, 오늘 매물의 전경 사진이에요. 오늘 매물은 오래된 구축 건물이지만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그 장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매물은 강원도 홍천군 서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홍천군 행정지도 보시면 서면은 가장 왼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에서 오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접근이 수월한 편입니다. 면적은 백이십삼 제곱킬로미터, 가로 십이, 세로 십 킬로미터, 직사각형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인구는 이제 삼천팔백 명, 많진 않습니다. 밀도도 아마 면적이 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밀도는 이제 약 삼십 명 정도 되고, 파란색 지오태그가 오늘의 매물 위치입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홍천강이 유유히 흐르고 있고, 아, 여기 오늘 매물은 보시면은 살짝 경사진 곳에 있어요. 그래서 전망이 너무 좋은데 지금 road view를 한번 볼게요. Road view 보시면, 자, 여기 모곡 이교, 이교 다리에서 시작할게요. 보시면 집 주변, 자, 여기 홍천강이 어, 흐르고 있고 마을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안, 다리를 건너가면 어, 보니까 마트, 뭐 하나로 마트, 그 다음에 어, 보건소, 마을 보건소, 어, 기타 또 초등학교도 있고, 자, 이렇게 좁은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세요. 올라가시면 어, 이렇게 농협 마트가 있고, 여기서 살짝 올라가면 저기 보시죠. 이게 이제 오늘의 매물입니다. 그래서 살짝 경사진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좀 오래된 건물인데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앞쪽에 이제 건물이 있어서 좀 가로막힌 것도 있지만, 어, 건물 뒤편 좀 더 올라가면 아, 이렇게 홍천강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매물 뒤쪽에 이게 산이 보이죠. 이 산은 숫산, 뭐 웅산이라고 하는데 남자의 산이라고 합니다. 아마 모양이 이제 형태가 숫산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기도를 하면 딸을 얻을 수 있다, 그런 속설도 있다고 하네요. 너머로 올라가면 초등학교, 그 다음에 성당도 있고 교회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어, 보시면은 여기 모곡시장, 뭐 교회, 그 다음에 철물점, 경로당, 어, 보건소도 있고 소방대도 있고 뭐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네이버 항공지도인데 보시면 이게 이제 노고산이란 산이고, 그 다음에 요 앞쪽에 이제 어, 숫산, 그래서 숫산 앞쪽 뭐 들머리, 그러니까 이 초입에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어요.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이렇게 가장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터를 닦고 거기다 집을 짓게 되면 어, 너무나 전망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방위를 잠깐 볼게요. 방위를 보시면 이게 이제 북향입니다. 북향. 북쪽이고, 그리고 건물 앞쪽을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지금 어, 남향이에요. 이렇게 되면 남동, 어, 남서. 그러니까 어, 창을 남동 남서로 내면 오전 오후에를 모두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 설악 아이씨, 여기에 설악 아이씨가 이렇게 있어요. 설악 아이씨에서는 어, 약 십육 킬로미터, 차로는 약 아, 삼십칠 분. 그러니까 이쪽 길로 쭉 오시면 바로 이제 오늘 매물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춘천 쪽에서 온다 치면 이제 여기 강촌 아이씨. 강촌 아이씨는 조금 더 가깝더라고요. 한 십오 킬로미터 안쪽인데 여기로 오시면 어, 삼십 분 이내로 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면 이제 면사무소는 서면사무소가 어, 약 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요. 홍천이지만 예전에 뭐 홍천처럼 이렇게 오지 산간 마을이 아닙니다. 어, 여기 이제 인근에 고속도로가 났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을 할 수가 있고, 또 주변 풍경은 너무나 좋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 이공이이 타경 일사구삼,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어, 춘천 본원 경매 이 개에서 오전 열 시에 진행이 됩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서면 모곡리 일칠이 다시 칠 번지 일반주택이고, 자, 토지 면적이 마음에 들어요. 백이십일 평, 어, 집 짓고 정원 꾸미기에 너무나 좋은 평수입니다. 건물은 약 삼십육 평, 어, 토지 건물 일괄로 매각되고 임의 경매로 진행됩니다. 소유자는 음, 두 분이세요. 소유자, 채무자 개인으로 두 분이고 채권자는 개인입니다. 아, 일 차로 나온 신건인데 가격은 이제 일억이 넘는 일억 삼천육백만 원. 아, 위치상 또 매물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아마 일 차에 이게 낙찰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 아, 매각 토지 건물 현황 다시 한번 보시면 토지는 계획관리 지역 내 대지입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평이고, 아, 평당 감정가하고 공시지가하고 거의 차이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평당으로 환산하면, 어, 감정가는 약 팔십육만 원, 그리고 공시지가는 평당 육십팔만 원 나옵니다. 토지 감정가가 약 일억 사백만 원. 건물은 단층인데 보시면은 이십 평 내외예요. 건물 사용 승인이 상당히 오래됐어요. 천구백칠십사 년, 거의 이제 오십 년 차 된 건물입니다. 제시의 건물이 상당히 좀 많이 있어요. 집 주변으로 이따가 사진을 통해서 확인할 건데, 화장실, 그 다음에 뭐 부속 건물, 그 다음에 가추, 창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약 십육 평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는 대지 백이십일 평, 건물은 삼십육 평, 아, 합계 감정가는 일억 삼천육백만 원 되겠습니다. 인근 서쪽에 모곡초등학교가 있어요. 있고 주변은 모곡리라는 이제 행정구역인데 그 거기 안에 여러 가지 어, 바로 길 건너편에 뭐 노-, 마트도 있고 농협마트도 있고 주변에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있어요. 모곡리 육십구 다시 일 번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오늘 대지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그래서 소유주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 아, 국토부로 나오네요. 그래서 어, 그냥 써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공부장 스레트 지붕인데 지금 현황은 스레트 지붕 위에 칼라 강판 지붕을 어, 올려놨습니다. 음, 건물 토지 등기부입니다. 우선 채권액은 어, 오늘 감정가에 비해서 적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경매 중에 취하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소유주가 두 분인데 이천십팔 년도에 소유권 이전을 받았어요. 매매를 통해서. 그리고 어, 이렇게 개인 말소 기준 등기로 사천오백만 원이 이제 근저당이 잡혔고, 그 이후에 또 가압류, 압류가 있네요. 빨간색 음, 토지가 오늘 매물의 어떤 위치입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했지만 육십구 다시 일 번지, 이게 이제 대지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이건 어, 도로입니다. 본 건물이 도로를 끼고 있고, 그 다음 그 뒤편으로도 넓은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자, 보시면 이 부분입니다. 이 빨간색 그 실선이 아, 이 도로예요. 도로. 도로인데 제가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까 지금 이게 육십구 다시 일 번지, 평수는 이게 대략 한 이백 평 안쪽인 것 같고, 대략 이게 국토부 소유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대지를 끼고 있지만 어찌됐건 이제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어요. 자, 건물 배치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검정색 실선이 어, 건물, 본 건물이고, 건물 주변으로 상당히 많은 제시의 건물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화장실, 그다음 뒤쪽에 단층 부속 건물, 그 다음에 가추도 있고, 또 건물 뒤쪽으로 어, 이게 이제 해당 부지인데 여기에도 이제 부속 건물이 있고, 또 창고, 그 다음 가추. 아, 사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건물 도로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건물 왼편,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남서측 방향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본 건물 뒤편으로 여러 가지 부속 건물들이 있어요. 딱 봐도 이제 실외 화장실 되겠죠. 어, 건물이 이제 오십 년 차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자체들이 이렇게 다 낡았습니다. 건물 뒤편에 있는 부속 건물입니다.
이제 건물 뒤편에 가추예요. 약 칠 평 정도 되는데, 어, 이렇게, 어, 지붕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 생활할 수 있게 만들었네요. 뒤쪽에 아궁이도 있는 것 같아요. 리을이라고 나왔는데 건물, 어, 뒤편 여기도 부속 건물 되겠죠. 그러니까 건물 정면에서 봤을 때는 왼편, 여기에 이제 미음 비읍인데, 자, 이게 지금 뒤쪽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사다리가 있는 거 보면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돼 있는 것 같고, 일, 이 층으로, 어, 돼 있습니다. 건물 앞쪽에서 본 사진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건물을 봤는데, 오늘 뭐 앞서서 우리가 그 로드뷰에서 봤겠지만 이 건물 부지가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언덕진 곳, 언덕진 곳에 남동, 남서향을 동시에 가지고 있고, 또 앞쪽으로는 홍천강이 흐르고, 어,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에, 상당히 매력이 있고, 또 건물 뒤쪽으로, 어, 숫산이라는, 아, 등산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멋지게 전원주택을 짓고, 사실 이 건물 자체는 의미가 없고 이 건물을 다 밀고 여기에 멋지게 밀고 백이십 평이라는 대지에, 어, 멋지게 전원주택과 정원을 꾸미면 정말 더없이 좋은 환경에, 어, 전원주택 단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년에 자, 이런 곳에서, 어, 멋진 집을 짓고 사신다면 어, 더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강풍이었습니다.